자, 요즘 친환경, 지속 가능성 얘기 정말 많이 하죠. 특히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는 산업들은 압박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여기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하나 나옵니다. 녹색 혁신에 투자하는 거, 이거 그냥 돈만 쓰는 비용일까요? 아니면 이거 기회로 삼아서 경쟁 우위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에 나온 아주 흥미로운 연구 논문 하나를 깊이 파고들어 볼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갈 여정은 바로 이 순서입니다.
네, 첫 번째 순서죠. 오염 유발 기업의 딜레마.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이 기업들이 지금 얼마나 엄청난 압박에 시달리고 있는지 그 현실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화학, 철강, 정유 같은 회사들이 말이죠. 지금 거대한 두 개의 힘 사이에 딱 끼어 있는 겁니다. 한쪽에서는 살아남으려면 알앤디에 투자해서 혁신해야지 하고 밀어붙이고, 다른 한쪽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이제 지속 가능성은 기본이야 하면서 각종 규제와 탄소세로 압박을 가하고 있죠. 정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인 거예요. 바로 이 어려운 딜레마를 정면으로 파고든 연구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자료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경영교육 연구에 실린 김태호, 천동필 연구진의 논문입니다. 이 논문이 오늘 우리의 길잡이가 되어줄 겁니다.
자, 그럼 이 연구가 왜 필요했을까요? 왜냐하면 기존의 이론들로는 이 상황이 딱 부러지게 설명이 안 됐거든요. 뭔가 중요한 연결고리 하나가 빠져 있었던 거죠. 그게 뭔지 한번 알아볼까요?
그동안 연구들을 보면요. 알앤디 투자가 기업 성과에 좋다는 거, 그리고 ESG 경영이 중요하다는 거, 이건 다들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두 가지가 합쳐졌을 때 특히나 온실가스 배출이 많은 이 특수한 산업들에서 과연 어떤 시너지를 내는지 여기에 대해선 아무도 속 시원한 답을 못 내놨습니다. 바로 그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이 연구가 시작된 겁니다.
그럼 이제 이 연구의 가장 핵심적인 질문, 즉 연구진이 세운 가설이 무엇이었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연구의 핵심 질문을 한 단계씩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재료는 바로 기업의 알앤디 투자입니다.
그리고 이 투자가 과연, 네, 재무적 성공으로 이어지는가 하는 거죠. 뭐 수익이 늘거나 성장이 빨라지거나 하는 것들 말입니다. 이게 기본적인 질문의 틀이에요.
그런데 진짜 재미있는 부분은 지금부터입니다. 여기에 변수를 하나 더 추가하는 거죠. 만약 기업의 ESG 점수가 높다면 이 알앤디 투자와 재무적 성공 사이의 연결고리를 마치 슈퍼차저처럼 더 강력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자, 이런 질문에 답을 하려면 아주 탄탄한 분석 방법이 필요하겠죠? 연구진이 과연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분석했는지 그 과정을 살짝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한눈에 정리가 되죠. 누가 무엇을 언제 했는지 말이에요. 대상은 바로 그 핵심적인 온실가스 고배출 산업군, 즉 화학, 금속, 정유 분야의 백오십오 개 국내 기업이었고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 년간의 데이터를 가지고 R&D 투자액, ESG 점수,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제 재무 성과, 이 세 가지의 관계를 분석한 겁니다.
여기서 조절 효과라는 통계 용어가 나오는데 어렵게 생각할 것 없습니다. 제가 아주 쉬운 비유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R&D 투자를 자동차의 엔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이 엔진의 성능을 백 퍼센트 끌어내는 건 결국 운전자의 실력에 달렸잖아요. 이 연구는 바로 이에스지가 그 숙련된 운전자 역할을 하는지 검증해 본 겁니다.
자, 드디어 결과 발표 시간입니다. 연구진은 과연 무엇을 발견했을까요? 음, 미리 말씀드리자면 결과가 꽤 놀랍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예상했던 것과는 다를 거예요.
여러분은 이에스지의 세 가지 요소, 즉 환경, E, 사회, S, 지배구조 G 중에서 어떤 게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한번 맞춰보시죠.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혹시 환경 이점이라고 생각하셨나요? 땡! 놀랍게도 환경 점수는 통계적으로 의미 있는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럼 사회 점수는 어땠을까요? 이것 역시 아니었습니다. R&D 투자의 성과를 높여주는 핵심 열쇠는 아니었단 거죠.
네, E도 아니고 S도 아니라면 남은 건 하나뿐이죠. 논문의 결론을 직접 보시죠. 오직 지배구조, 즉 거버넌스, G만이 의미 있는 긍정적 조절 효과를 보였다. 모든 것의 핵심은 바로 G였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 정말 모든 게 명확해집니다. 그쵸? 지배구조가 약한 기업에서는 R&D 투자가 성장에 미치는 영향이 미미합니다. 하지만 지배구조가 튼튼한 기업은 어때요? 와, 알앤디의 성장 견인 효과가 엄청나게 높아지죠. 똑같은 엔진을 달아도 운전자가 누구냐에 따라 성능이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좋은 거버넌스는 아주 멋진 이중 효과를 가지고 있었어요. 단기적으로 보면 R&D 투자는 비용이 많이 되니까 수익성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잖아요. 좋은 거버넌스는 이 충격을 막아주는 방패 역할을 했고요. 장기적으로는 그 투자가 미래의 성장으로 확실하게 이어지도록 해주는 증폭기 역할을 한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모든 결과가 현실 세계에 던지는 메시지는 뭘까요? 기업의 경영자나 투자자들은 이 연구에서 어떤 교훈을 얻어야 할까요?
시사점은 아주 명확합니다. 먼저 경영자분들. 단순히 녹색 기술에 돈만 쓸 게 아니라 투명하고 책임감 있는 의사결정 시스템, 즉 튼튼한 거버넌스를 만드는 게 먼저입니다. 투자자분들께는 아주 중요한 팁이 되겠죠. E나 S의 화려한 점수에만 현혹되지 말고 그 기업의 G를 깊숙이 들여다보세요. 진짜 이야기는 거기에 숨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책을 만드는 분들은 좋은 거버넌스를 갖춘 기업이 보상받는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가 계속해서 말하는 좋은 거버넌스가 뭔지 확실히 짚고 넘어가죠. 이건 단순히 착한 경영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투명한 의사결정 과정, 경영진을 제대로 견제할 수 있는 독립적인 이사회, 그리고 위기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주주들에게 책임을 다하는 체계를 의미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아주 강력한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까지 수익성과 지속가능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엉뚱한 곳에만 집중해왔던 건 아닐까요? 만약 좋은 거버넌스가 이 퍼즐의 그냥 한 조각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핵심 그 자체라면 어떨까요?